니오라 병원을 아십니까? 커닝시티에 있는 엔피씨 한 명 서 있는 별거 없는 맵입니다. 이 맵의 존재 가치는 딱히 없어 보이지만 옛날에는 무려 사기의 장으로 이용되었습니다. 당시 커닝시티에는 파티 퀘스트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이 꽤 있는 편이었습니다. 사기꾼들은 그 속에서 먹이를 찾습니다. 어리숙한 친구를 잡은 뒤 아이템을 보여준다며 병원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안에서 통칭 따묵을 하게 됩니다. 따묵을 쉽게 설명하자면 서로 사이에 적당한 거리를 둔 뒤 아이템을 뿌리면 재주껏 그 아이템을 뺏어먹는 게임입니다. 제가 하던 시절에 플래시 점프는 물론이며 아래 점프도 없던 시절이라 최선의 방법은 방향키를 꾹 누르는 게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듯이 이 사기꾼 새끼들은 언제나 준비가 되어 있으며 악랄한 수단을 자랑하는 영재들입니다. 니오라 병원의 따묵은 하나 특이한 점이 있는데 사기꾼은 포탈 쪽에 위치하고 당하는 사람은 계단 밑에 위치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의미 없는 주고받기를 반복하다가 가장 좋은 물건 뿌리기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아이템을 뿌리게 되면 갑자기 벽 뒤에서 사람이 나오며 아이템을 흡수하고 사기꾼들은 비웃음과 함께 사라집니다. 진짜 이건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맵 특성인지 뭔지 모르지만 아래쪽엔 닉네임도 안 보이기 때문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방법이 없습니다. 모든 게 사기꾼들의 계획이었으며 사기꾼도 멀리 있기 때문에 안심한 뉴비는 넋놓고 있다가 당한 뒤 모르는 사람은 따라가지 말라던 엄마의 말을 다시 새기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겁니다. 저는 그 당시에 토비 표창을 보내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십 년들.